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투데이 오늘은 김인실 테레사입니다. 저는 지금 지구의 반대쪽 우리의 고국 서울에 잠시 와 있습니다. 먼 곳에서 인사드리죠. 오월의 화창한 날, 한국에서는 기쁘다 오월 오셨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어린이날에 이어 어버이날, 부처님 오신 날, 또 우리 카톨릭에서는 성모의 날이 있죠. 이렇게 많은 휴일도 있지만 온화하고 바삭한 오월의 날씨를 사랑하는 이유가 큰 이유라고 합니다. 오월의 햇볕은 어려운 인생도 긍정의 마음을 먹게 해주는 힘을 불어넣어주고 많은 축제의 날의 주인공인 양 나를 사랑하게도 해줍니다. 나라는 작은 존재가 감사하게도 세상 빛을 보고 오월의 찬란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하느님의 사랑으로 임하기를 기도해 봅니다. 아름다운 날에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실 글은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준비했습니다. 이미 행복한 것처럼 행동하면 정말 행복해지는 것일까요? 답은 그렇습니다. 입니다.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이 감정을 따르는 것 같지만 사실 행동과 감정은 함께 움직인다. 그러므로 의지로 직접 통제할 수 있는 행동을 조절하면 의지로 통제할 수 없는 감정도 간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 따라서 즐거움을 잃었을 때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최고의 자발적인 방법은 즐겁게 자세를 바로잡고 마치 이미 즐거운 듯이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행복을 찾을 수 있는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각을 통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에 달려있지 않고 내면에 달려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소유했는지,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는지는 당신의 행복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당신이 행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쳐봅시다. 두 사람 모두 비슷한 수준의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어도 한 사람은 불행할 수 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두 사람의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중국의 끔찍한 더위 속에서도 하루에 고작 칠 달러를 받으며 땀에 젖어 힘들게 일하는 노동자들 중에서 행복한 사람이 뉴욕 파크 애비뉴의 고소득 사무직 사이에서 본 행복한 사람만큼이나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인생의 신비입니다. 영국의 대문호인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선하다거나 악하다고 규정할 수 없다. 다만 생각이 선악을 규정할 뿐이다. 에브라함 링컨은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마음먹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링컨의 말이 맞습니다. 나는 링컨의 말이 진실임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일을 최근에 경험했습니다. 뉴욕 롱아일랜드의 역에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는데 내 바로 앞에 삼사십 명 정도의 다리를 저는 아이들이 지팡이와 목발을 짚고 힘겹게 계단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한 아이는 다른 사람이 안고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아이들이 즐겁게 웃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인솔하던 사람 중 한 명에게 나의 이런 생각을 전했습니다. 아, 맞아요. 아이들이 평생 장애를 갖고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처음에는 큰 충격을 받죠. 그런데 충격을 이겨내고 나면 보통은 운명을 받아들이고 평범한 아이들보다 더 행복해지더군요. 아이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아이들은 나에게 평생 절대 잊지 않아야 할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별로 웃고 싶은 기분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억지로라도 웃어봅니다. 만약 혼자 있다면 휘파람을 불든가 콧노래를 부르던가 노래를 불러봅니다. 둘째, 이미 행복한 것처럼 행동해보면 좋습니다. 그러면 행복해지기 마련이니까요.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대통령으로 만든 인물 중에 한 사람인 짐 팔리의 유년 시절은 힘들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열 살 때부터 벽돌 공장에서 모래를 날라 거푸집에 붓고 벽돌을 테두리에 둘러놓아 햇볕에 말리는 일을 했습니다.
당연히 짐은 교육받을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문턱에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마흔여섯 살이 되기도 전에 네 개의 대학에서 명예 학위를 받았고 미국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과 체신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한 번은 짐 팔리를 인터뷰할 기회가 있어서 그에게 성공의 비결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열심히 일한 덕이죠. 라는 그의 대답에 나는 농담하지 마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내가 생각하는 자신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나는 편하게 이름을 부르며 지내는 사람이 만 명이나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틀렸어요. 저는 오만 명과 편하게 이름을 부르며 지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그 능력 덕분에 팔리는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짐 팔리가 석고회사의 판매원으로 돌아다니던 동안 그리고 스토니 포인트에서 마을 서기로 일하는 동안 그는 이름을 기억하는 방법을 구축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상대방의 이름과 가족 규모, 또 하는 일, 그리고 정치 성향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마음속에 그림처럼 잘 기억해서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나면 일 년이 지난 후에라도 그 사람의 등을 두드리며 그의 아내와 아이들의 안부를 묻고 뒷마당에 심은 접시꽃에 대해 말할 수 있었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몇 달 전부터 짐 팔리는 하루에 몇백 통의 편지를 써서 서부와 북서부주에 사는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기차에 올라타고 십구 일 동안 스무 개 주 약 이만 킬로미터를 마차와 기차, 자동차, 소형 보트를 타고 누볐습니다. 그는 마을마다 들러 사람들과 아침 또는 점심을 같이 먹고 차를 마시거나 저녁 식사를 함께하면서 마음을 터놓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동부로 다시 돌아온 후에는 방문했던 마을마다 한 명 한 명에게 편지를 써서 자신과 대화를 나눴던 모든 사람의 명단을 요청했습니다. 최종 명단에는 수많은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명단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짐 팔리가 보낸 미묘한 아첨이 섞인 개인적인 편지를 받았습니다. 짐 팔리는 사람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합친 것보다 자기 이름에 더 많은 관심을 둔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름을 기억하고 편하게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상대에게 미묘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칭찬을 한 셈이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앤드루 카네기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람을 다루는 탁월함에 있다고 합니다. 그는 철강왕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철강 제조에 관해서는 별로 아는 바가 없습니다. 대신 그에게는 자신보다 강철에 대해 훨씬 많이 알고 있는 수백 명의 직원이 있습니다. 카네기는 사람을 다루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점 덕분에 그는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조직을 구성하는 재주와 천재적인 리더십을 보였습니다. 열 살쯤에 그 또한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놀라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사실을 이용해 사람들의 협조를 끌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카네기가 스코틀랜드에 살던 어린 시절 엄마 토끼를 잡은 적이 있습니다. 어린 카네기는 이내 아기 토끼들이 있는 보금자리를 통째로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토끼들에게 줄 먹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기막힌 생각을 해냈습니다. 그는 이웃에 있는 아이들에게 나가서 토끼에게 먹일 클로버와 민들레를 충분히 따오면 아이들의 이름을 토끼에게 붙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이 계획은 마법처럼 효과가 있었습니다. 카네기는 어른이 되어서도 그때의 일을 잊지 못했습니다. 똑같은 심리를 사업에 적용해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카네기는 펜실베니아 철도회사에서 강철 레일을 판매하고 싶었습니다. 당시 펜실베니아의 회장은 미국의 기업가인 에드거 톰슨이었습니다. 그래서 카네기는 피츠버그에 큰 제철소를 짓고 에드거 톰슨 제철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수수께끼를 하나 낼 테니 답을 추측해 보십시오. 펜실베니아 철도 회사에서 레일이 필요하다면 에드거 톰슨은 어디에서 구입할까요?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카네기와 조지 폴먼은 침대차 사업에서 우위를 다투고 있었는데 강철왕 카네기는 토끼 사건의 교훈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카네기가 지휘하고 있던 센트럴 운송회사는 풀먼이 소유한 회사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유니언 퍼시픽 철도의 침대차 사업을 두고 서로 맞서고 있었으며 경쟁적으로 서로 가격을 후려치는 등 이익을 낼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없애며 다투고 있었습니다. 카네기와 풀먼 모두 유니온 퍼시픽의 이사진을 만나러 뉴욕으로 갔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세인트 니콜라스 호텔에서 마주쳤을 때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풀먼 씨. 우리 둘 다 지금 바보짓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무슨 뜻이죠? 풀먼이 되물었습니다. 카네기는 자신의 생각을 털어놓았습니다. 두 회사를 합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서로 싸우는 대신 협력하면 생길 상호 이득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풀먼은 귀 기울여 들었지만 완전히 설득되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풀먼이 물었습니다. 새로운 회사의 이름은 무엇이라고 할 건가요? 그러자 카네기가 주저없이 말했습니다. 당연히 풀먼 펠리스카 회사죠. 그러자 풀먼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같이 이야기해보죠. 이 대화로 산업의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존중하는 카네기의 방침이 바로 그의 리더십이 가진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자기 회사의 많은 노동자들의 이름을 외워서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직접 책임지고 있는 동안 제철소가 파업 때문에 멈춰선 적이 없다는 사실을 자랑하곤 했습니다. 낯선 사람을 소개받고 몇 분간 대화를 나눴을 때 헤어지고 난 후에는 많은 이들이 상대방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정치인이 배워야 할 첫 번째 교훈 중에 하나가 유권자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이 정치력이라고 합니다. 이름을 기억하는 능력은 정치뿐 아니라 사업과 사회 관계에서도 매우 중요하겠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보다 좋은 내용으로 저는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